여진아, 아빠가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아껴주고 많이 많이 행복하게 지켜줄게.
네. 맞아, 정. 하나. 네, 나도요. 맞아, 정리하러 가야지.
정리하러 가면. 여, 여진아, 어, 여진아, 어디 가면?
아니, 그, 사랑하는 여진아 어디 가는 거, 그거 또 해주세요. 정, 맞아, 정리하러요.
정리하러 가면. 어, 알았어. 어, 어디 가?
아, 또 왜요?
<laughs>
저 정리하러 간다고 했잖아요.
여진아, 어디 가면?
네. 아, 또 정리, 아, 진짜 벌써 까먹은 거예요?
어.
정리하러요.
아, 정리하러, 정리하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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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정리하고 와이.
네. 아, 벌, 또 벌써 까먹은 건 아니겠죠?
여진아, 어디 가면?
또 벌써 까먹은 건 아니겠죠?
정리하러?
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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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안해.
이번에야말로 꼭, 으차, 으차차차차.
오, 안 돼! 아, 늦어불었다.
아이고야.
아, 늦어불었어.
아, 무사히 탈출했다.
힘 빠져불고. 미안해.
괜찮아요.